그동안 잘 있었습니까? 우리가 팔 급 한자에서 삼 급 배정 한자를 배워온 지가 참 많은 세월이 흐른 것 같습니다. 초등학교 때 배웠는데 이제 벌써 고등학생이 되었군요. 자, 그럼 이제는 한문 해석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전통문화연구회에서 운영하는 사이버서원과 사이버서당에서 배운 내용들, 그리고 예전 고등학교 교과서들에 나오는 내용들, 또 다른 참고한 책들, 또 인터넷 검색 등을 참고하여 만들었습니다. 연습 문제를 풀어보면서 한문 해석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초급 한문 해석 또는 기초 한문 문법이라고도 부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일. 주어 서술어 구문. 문장이라면 앞에 나온 말은 주어로, 뒤에 나온 말은 서술어로 풀이합니다. 우선 기본이 한문 문장은 앞에 나온 말은 주어, 뒤에 나온 말은 서술어로 풀이합니다. 물론 이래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 다음에 한문은 명사도 서술어가 됩니다. 즉 한문은 한자가 놓이는 위치에 따라서 품사가 잘 정해지기 때문에 명사라도 서술어 자리에 오면은 서술어로 풀이합니다. 자, 그럼 연습 문제를 보겠습니다. 일출, 해일, 날출, 해가 뜨다. 산고, 매산 높을고, 산이 높다. 이와 같이 앞에 나오면 주어, 뒤에 나온 말은 서술어로 풀이합니다. 강심, 강강 깊을심, 강이 깊다. 민안, 백성민 편안한, 백성이 편안하다. 월명, 달월 밝을명, 달이 밝다. 마찬가지로 앞에 나온 말은 주어로, 뒤에 나온 말은 서술어로 풀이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예문 보겠습니다. 설백, 눈설 흰백, 눈이 희다. 겨울, 겨울동 갈거, 동거, 겨울이 가다. 춘래, 봄춘 올래, 봄이 오다. 왕문, 임금왕 물을 문, 왕이 묻다. 이와 같이 앞에 나온 말은 주어로, 뒤에 나온 말은 서술어로 풀이했습니다. 그 다음에 화개, 꽃화, 열개. 자, 그러면 꽃이 열다로 해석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이때는 피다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열개는 꽃등이 나오면 피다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화개는 꽃이 피다. 자, 그럼 응용 문제를 보겠습니다. 문장이 약간 길어지고 어려운 한자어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해볼 수 있습니다. 자, 고구려 대국. 그러면 고구려를 한 무리로, 대국을 한 무리로. 그래서 고구려는 큰 나라. 이때 대국이라는 큰 나라이지만 여기다 이다를 붙이면은 어, 서술어 자리 왔으니까 이다를 붙이면 큰 나라이다. 그 다음에 김선생 군자. 그러면 앞에 나온 말은 어, 주어 부분, 뒤에 말은 서술어 부분. 그래서 김선생은 군자이다. 이다를 넣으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김유신 신라인. 이것도 김유신은 한 무리, 신라인은 또 한 무리. 그래서 김유신은 신라 사람 이다를 넣으면 서술어 자리. 그 다음에 계백 백제인. 마찬가지로 계백은 백제 사람이다. 이다를 넣으면 서술어로 풀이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명사 수식. 명사 수식이 뭔가 하면 앞말이 뒤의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면 산에 있을 때 어떤 산을 하고 싶으냐에 따라서 만약에 높은 산 하고 싶으면 높은이라는 말을 앞에 넣으면 됩니다. 푸른 산 하고 싶으면 푸른을 앞에 넣으면 되고, 먼 산 하고 싶으면 먼을 앞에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앞의, 어, 앞의 말로서 뒤의 명사를 수식할 때 이것을 명사 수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낱말만 있는 경우라서 문장은 아니겠습니다. 자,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 산고와 고산은 어떻게 다를까요? 산고는 매산 높을고 해서 산이 높다. 주어 서술어 구문 문장입니다. 그런데 고산은 높을고 산산이라서 산은 산인데 어떤 산이냐 하면 높은 산. 그래서 이것은 그냥 낱말입니다. 주어 서술어가 아니고 그냥 낱말. 아, 그래서 높은 산. 자, 예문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청산, 푸를 청산, 매산, 산은 산인데 푸른 산. 명월, 밝을 명, 달월, 달은 달인데 밝은 달. 큰데 길도, 길은 길인데 큰 길, 대도 또는 큰 도. 그 다음에 청풍, 맑을 청, 바람풍, 바람은 바람인데 맑은 바람. 그 다음에 사계, 넉사 계절계, 계절은 계절인데 네 계절. 음, 이렇게 이제 명사 수식 되겠습니다. 앞말이 뒤에 낱말을 수식하는 경우. 자, 다음 황조, 누를 황, 세조, 누른 새, 즉 깨꿀을 뜻한답니다. 새는 새인데 누른 새. 장천, 긴장 하늘천, 긴 하늘 또는 넓은 하늘. 양서, 어질양, 글서, 어, 어진글 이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고 이것은 어질양은 좋을 양으로 해석 많이 합니다. 그래 또 글서는 책서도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좋은 책. 그래서 한자는 대표 훈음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삼, 사, 오 이렇게 쭉쭉쭉쭉 어, 다른 어, 다른 뭐랄까 어, 낱말 뜻도 나오겠습니다. 그래서 대표 훈음도 알아야 되지만 이제 거기서 파생되어 나오는 그 문맥에 따른 그런 낱말도 뜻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백약, 일백백 약약, 일백 가지 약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그런데 이런 식으로 일백, 백, 일천, 천, 일만만 이런 경우는 온갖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도 약은 약인데 온갖 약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삼락, 석삼, 절기락. 그래, 즐거움은 즐거움인데 세 가지 즐거움 해서 삼락. 자, 그럼 이제 응용 문제를 보겠습니다. 이것은 문장인데 주어 부분이 두 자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인심변, 인심을 한다니, 그다음에 변을 따로 띄우고, 그래서 사람의 마음은 주어 부분, 변, 변한다, 서술어 부분. 산색동, 산의 빛깔은 한 가지다. 산색은 주어 부분, 한 가지 동은 서술어 부분. 무왕붕, 무너질붕, 무왕이 붕하였다. 그러니까 천자가 돌아가실 때 붕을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매화락, 자, 매화를 한 부분, 락을 한 부분. 그래서 매화가 떨어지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보겠습니다. 음, 약간 또 글자가 많지만 음, 한번 해보겠습니다. 퇴계 선생왈. 그러면 퇴계 선생을 한 무리로, 왈을 서술어 부분으로 퇴계 선생이 말씀하였다. 그 다음에 월백, 설백, 천지백. 아, 이것은 좀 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도 자꾸 연습해 봅시다. 월백을 주어 서술어로 한 개, 설백을 주어 서술어로 한 개, 천지백을 주어 서술어로 한 개. 그래서 이것은 월백, 달이 희다, 설백, 눈이 희다, 천지백, 하늘과 땅이 희다, 즉 온 세상이 희다. 이것을 연결하면은 달이 희고 눈도 희니 온 세상이 희다. 다음 산심, 야심, 객수심. 자, 여기도 산심을 주어 서술어 부분 한 개, 야심을 주어 서술어 부분 한 개, 객수심을 주어 서술어 부분 한 개. 그래서 산심, 산이 깊다, 야심, 밤이 깊다, 객수심, 나그네의 근심이 깊다. 이것을 한 무리로 다시 전체로 해석하면은 산이 깊고 밤도 깊으니 나그네의 시름이 깊다. 자, 그 다음에 천대, 지대, 왕력대. 이것도 천대 주어 서술어 부분 한 개, 지대 주어 서술어 부분 한 개, 왕력대. 자, 이것은 또 여기 들어갔지만 마찬가지로 주어 서술어 부분 한 개. 음, 그래서 전체로 하면은 하늘이 크고 땅도 크고 왕도 크다. 이때 왕도 또한 크다 이래 해석도 되지만 왕도 어, 할 때 도에는 이미 또한이란 말이 포함되기 때문에 그냥 왕도 크다 해도 되고 왕도 또한 크다, 크다 해도 되고 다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어, 기초 한문문법 그리고 문장에 대해서 한번 이제 연습했습니다.